지금이 10시 22분이고요. 저기 개 모양 있죠? 여기가 기노사키 온천인데요. 제가 전반적으로 둘러보지 못했는데 생각보다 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 Everyday Low Price 슈퍼마켓 미니 프레쉬에서 잠깐 뭘 좀 샀죠. 아, 여기 도착해가지고요. 이제 곧 지금 또 떠나야 되는데요. 지금 40 몇 분 차인데 저 가방 들고 역 쪽으로 가는 사람들 보이죠? 아마 저랑 같은 차 타고 돗토리 쪽으로 가는 사람들 같습니다. 뭐 기노사키 온천까지만 그 전기 열차가 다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 열차는 이제 여기서 끝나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디젤 차를 타고 돗토리까지 가야죠.
10時からになったの。
지금 배터리가, 저는 왜 배터리가 이렇게 뭔가 저하고 안 맞는지 문제가 생겨가지고 급히 지금 이제 뭐 비상 대책으로 그래서 이제 콘비니에서 배터리를 샀는데 또 무지하게 비싸네요, 여기서는. 근데 지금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비상 상태라. 그래서 급히 배터리를 사가지고 지금 뭐 되든 안 되든 또 해보는 수밖에 없죠. 예, 시간이 더 중요한 거니까. 지금 이제 기노사키 온천을 지금도 지금 배터리로 지금 이제 충전을 지금 하고는 있는데 제대로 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그대로 이제 배터리 잘 저기 그 에너지 잔량이 얼마 안 남았다고 해서 그냥 가기에는 너무나 아쉬워서 그냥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이라는 생각으로 지금 역으로 가면서 이렇게 몇 장면을 지금 찍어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차피 이런 데를 일일이 다 구경하는 것이 주안점이 아니니까 그냥 오늘은 이런 정도로 해서, 여기는 확실히 게를 좀 어떤 메인 우리모노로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카페도 있고요. 아유, 마음이 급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측면에서는 제가 지금 무리하게 다니고 있는 거죠. 여유 있게 다녀야 되는데, 이제 뭐 주안점을 그렇게 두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만, 할 수 없이 이제 그래도 주어진 범위 내에서는 열심히 다녀야죠. 하여간 제가 그 기노사키 온천이 특급 종점이기도 하고 해서 이거보다는 크다고 생각을 했는데 모르겠어요. 저 끝으로 나가보면 좀 더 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인상으로는 생각같이 크지는 않다. 여기 이제 기노사키 온천역인데요. 리뉴얼 한 지 얼마 안 돼 보이죠? 가니스시 벤또. 그러네 쉬는 날이구만. 아, 여기 이제 아시 족탕, 아시유를 하는 데인가 보다. 아이고, 이것도 뭐 뭔가 이름이 있는 건물 같아 보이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사또노유 이렇게 여러 가지, 게다호노 이렇게.
네, 저렇게 아쉬워할 수 있는 데가 있네요. 할 수도 있는 데가 있는데 이제 저는 지금 그걸 뭐 들여다볼 여유는 없고요. 예, 기노사키 온천역, 기노사키 온센 스테이션. 예, 아쉬운 대로 그냥 이런 정도로 그냥 간단하게 스케치하고 떠나야죠. 아이고, 이게 지금 무슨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어디 보자. 지금 하마카제가 4번 선에 10시 49분. 여기 보면 산운 본선에 주 히루 시간 히루마 시간다이 슈츠 호슈 고진이 동문아이 운된 큐시가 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서 지금 저는 이제 하마카제를 타고 돗토리까지 가는데 돗토리까지 가는 특급은 하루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탈 수밖에 없어요. 이제 그 외에는 이제 완행을 타고 가야 되는데, 완행을 타고 가야 되는데 이제 또 전부 다 돗토리로 가는 것도 아니고 또 갈아타야 되고요. 상당히 불편합니다. 이쪽도, 그러니까 이쪽하고 이쪽은 뭐 그래서 특급도 이렇게 많은데 이쪽은 이제 이렇게, 아까 제가 타고 왔던 열차가 이제 이걸 이제 돌아서 다시 나가는 것 같습니다. 예. 아이고, 볼 것도 많고 생각할 것도 많은데 어쩔 수가 없네요. 어쩔 수가 없어. 어쩔 수가 없어. 예. 예. 오토마리노 역간이 체크 인사레로. 예. 자, 이제 그냥 눈 딱 감고 떠나야죠. 네, 떠나야죠. 지금 제가 더 이상 여기서 뭐.
ที่แนวอะไรรถไฟไง